네, 안녕하세요. 10대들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세상 10대들의 바른 생활입니다. 저는 MC를 맡은 오동유예요. 먼저 오늘 함께할 전문가는 시사교양 전문 작가님이시죠? 정 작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음은 10대들의 시선을 대변해줄 한양고등학교의 엄지호 학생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정치에 대한 10대 친구들의 생각을 들어봤어요.
만약에 저한테 물어보셨다면 정치 너무 어렵고 또 잘 모르겠다고 답했을 것 같아요. 가끔 TV 보면 막 정치인들이 서로 막말하고 소리 지르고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보면 정치인들은 싸움 잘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렇게 보일 수 있겠어요?
그 이유는 정치인들이 매번 싸움만 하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언론이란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결국 궁극적으로 만나는 건 싸우는 모습들이에요. 이 이유는 바로 언론사에서 우리에게 싸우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기 때문이죠. 마치 정치인들은 캐릭터와 같고 그 캐릭터를 중계하듯이 보여주는 것이고, 그런 자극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야지만 시청자들이 더욱 많이 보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누가 잘못한 거예요? 그런 걸 내보내는 언론이 잘못한 거예요? 아니면 보는 사람들이 잘못한 거예요?
저는 궁극적으로 언론에게 잘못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불량식품을 사 먹기도 하잖아요. 먹는 사람이 잘못하는 거예요? 아니면 파는 사람이 잘못하는 거예요?
파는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닐까요?
파는 사람이 잘못했다고 저도 생각을 하죠.
언론사들이 공적 이익을 추구해야 하는데 도의적인 책임을 지지 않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생산자 스스로가 이런 것들을 인지하고 조절하는 방법이 가장 좋죠.
근데 또 어디서 찾아보니까 정치인들이 일부러 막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일부러 막말한다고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정치인들은 자신과 관련한 뉴스를 좋아한다. 자신의 부고 뉴스만 빼고 <laughs> 라는 얘기가 있어요. 악플보다 무플이 더 무섭다. 예, 인스타에 뭘 올려도 아무도 답글 달지 않으면 불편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정치인들의 다투는 모습이나 이런 좋지 않은 모습들이 지지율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그럼 정치인은 막말해, 언론은 자극적인 것만 찾아, 그리고 우린 그걸 좋아해. 그럼 10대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뉴스를 안 볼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원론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기는 한데 비판적인 시각으로 봐라.
비판적인 시각. 알긴 아는데 근데 막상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그 기준이 뭔지 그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죠? 그죠. 학교에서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뭐.
맞아요. 그래서 저는 제도적으로 이런 부분이 충족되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학생들에게 일정 부분 동기가 부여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앞서 이야기했듯 멀리 있어 보이는 정치는 언론이라는 망원경을 통해 보이기 때문에 언론과 대중 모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10대들을 위한 민주시민교육 논의가 활발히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정치에 너무 어렵고 좀 잘 모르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저부터라도 제 친구들 그리고 반 친구들 이렇게까지 해서 생각해보자 그렇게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한다고 해서 뭐가 바뀌겠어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뭔가 행동으로 옮기면 우리 사회에 결국 변화를 이끌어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오늘의 십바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